최고위원회의 시작하겠습니다. 환율이 1,400원을 돌파하는 상황을 보고 고물가 문제뿐만 아니라 국가경제 전반에 상당히 위기가 현실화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작년 4월 당시 이재명 당대표가 직접 한 말입니다. 그때 1,400원이 위기의 현실화였다면 지금 1,500원 돌파를 앞둔 상황은 국가 경제가 붕괴 직전입니다. 대기업 10곳 중에 7곳이 자금난에 허덕이며 생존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원자재가 폭등으로 건설 현장은 멈춰섰고 우리 경제의 실핏줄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은 줄도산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내놓은 대책이 가관입니다. 불난 환율을 잡으려고 국민연금을 동원하려고 합니다. 국민의 피땀이 정부의 무능을 덮는 쌈짓돈입니까? 불난 집에 불을 끄겠다고 마을 공동 저수지 뚝을 무너뜨려서 그 물을 죄다 퍼붓겠다는 것입니까? 국민과 미래 세대의 노후 자금을 털지 마십시오. 국민과 미래 세대에 대한 명백한 약탈입니다. 환율 상승은 국민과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를 한 탓이 아닙니다. 소비 쿠폰을 마구 풀어서 물가를 올리고 온갖 기업 발목 잡기법으로 경제 체력을 약화시키고 잘못된 경제정책으로 위기 관리를 못한 무능한 정부 탓입니다. 위기의 책임을 국민에게 떠넘기지 마십시오. 여기에 연 200억 달러씩 현금 투자마저 시작되면 우리 외환시장과 경제는 핵폭탄을 맞게 될 것입니다. 환율 1,500원이 뚫리는 순간 우리 경제와 민생이 뚫리고 국민의 인내심도 뚫릴 것입니다. 반드시 정부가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